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건담 더블오의 마리나 이스마일 성우였던 이제 성우가 고소를 당했어요. 죄명은 폭행, 감금, 협박, 강요, 미성년자 약취라는 제목으로 고소를 당했는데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유, 많은 후원 감사합니다. 자, 일단 고소당한 성우는 츠네마츠 아유미라는 성우예요. 2025년 2월 3일 성우 츠네마츠 아유미가 남편한테 고소를 당했습니다. 가족한테 고소당한 거예요. 그 혐의가 폭행, 감금, 협박, 강요, 미성년자 약취를 한 혐의로 고소를 당했는데 이게 내용이 조금 복잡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남편이 자기가 한 20년 전에 부인을 한번 때린 적이 있대. 그쵸? 그래가지고 과거에 자기가 한번 잘못한 적이 있어가지고 10년 넘게 이 자기의 부인의 폭력을 견디면서 결혼 생활을 해왔다고 합니다. 근데 2012년을 기점으로 이 폭력 행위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자기가 응급실에 실려갈 정도로 많이 다쳤다고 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부인이 공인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 사실을 외부에 알리고 싶지 않아서 입을 다물었다고 합니다. 근데 병원 의사가 너 이런 식으로 많이 다쳐가지고 오는 거는 범죄다. 이거 경찰에 통보해야 된다. 이러니까 자기가 비밀로 해달라고 했대. 근데 이제 의사가 근데 이번만큼은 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아무 말 안 하겠는데 다음에도 실려오면 이거 무조건 경찰에 신고하겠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2024년 7월에 부인들이 애들을 데리고 약취를 하는 사태까지 발전해가지고 더는 못 참겠다 해가지고 고소를 했다 이거죠. 자, 그러면서 남편이 하는 소리가 조금 뭐 복잡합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나는 내 잘못이라고는 애들이 엄마한테 태도가 너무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애들을 훈육시키는 방식 중에 하나로 한 대 쳤다. 손바닥으로 한 대 친 것밖에 없다. 물론 이거는 내 잘못이 맞다. 내 훈육 방식이 잘못된 거라고 나도 생각하고 있고 지금 나는 반성하고 있다. 근데 이후에 나는 내 잘못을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다. 그리고 부인이 나한테 휘두른 폭력을 이제 증명하고 하려고 이제 애들이 다니는 초등학교, 그 다음에 가정지원센터, 구청, 경찰들한테도 도움을 요청하고 긍정적인 답변을 얻었다. 증언을 받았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부인이 나를 반대로 내가 하는 일 업무 방해를 해가지고 이제 뉴스로도 나오고 허위 신고로 보호명령까지 걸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잘못 없는데 부인이 마치 내가 가정폭력범으로 신고를 하고 애들한테 접근 못하게 하고 내 업무를 방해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2024년 9월에는 아들한테 거짓 증언까지 시켜가지고 나의 명예를 훼손했다. 그래가지고 참을 수 없어가지고 나는 이 성우를 성우이자 내 아내를 고소를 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그냥 아, 나 존나 억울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다 이거죠. 근데 이거 지금 전부 다 남편의 입장이에요. 남편이 자기가 억울하다고 아가리 털고 있는 건데, 근데 이게 웬만하면 남자가 이기기 어렵긴 해요. 남자가 억울한 게 맞다고 하더라도 가정의 문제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한 번이라도 폭력을 휘두른 적이 있다? 그러면 이거 이기기 힘듭니다. 게다가 여자가 정상적인 직업을 갖고 있고 애들을 돌볼 수 있을 능력이 있다? 게다가 애들의 엄마 편을 든다? 이러면 사실상 이기기 굉장히 힘들죠. 근데 지금 남편이 모든 증거를 갖고 있고 고소를 했고 경찰, 구청, 초등학교 그쪽에서도 증언을 받아가지고 나를 지지한다. 의사도 이제 내가 응급실 몇 번이나 온 이제 기록이 있고 하면서 증거가 완벽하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이번에 터트렸다 이러면서 공론화를 시켰거든 이거. 그리고 이 고소당한 이제 이 성우가 폭언, 욕설, 문자 막 신해 이러고 막 소리 지르고 난리 치는 게 음성을 공개를 해버렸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사태가 누가 이제 정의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팽팽하게 맞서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인터넷에서도 이거 남편이 처음에는 그냥 자기가 나쁜 놈인데 부인이랑 자식을 괴롭히는 게 아닌가 했는데 이거 이런 증거를 보니까 이거 부인이 퐁퐁남 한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도 막 나오고, 어쨌든 재판 결과가 나온다면 이제 확실하게 알 수 있겠죠. 물론 이제 여자 성우가 죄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아직은 모르는 거라서 지금 요런 이야기가 핫하길래 갖고 와봤습니다.